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말이죠, 제가 그 나름 대전에서 분양, 아파트 분양시장에서 분양가 분석을 나름 하고 있는데, 어, 정말 충격적인 얘기를, 그 소식을 접해 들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그 도룡동에 있는 그 자이라피크 분양가를 한번 알아볼 텐데, 에, 지금 제가 이 주제를 선택한 이유가 지금 분양가가 평당 사천만 원이 넘어갑니다. 이 저 자이 그 라피크 아파트가 규모도 작고, 어, 다만 그 도룡동에 있어서 입지 조건도 좋고 학군도 좋고 여러 가지 뭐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는 곳이긴 한데, 에, 과연 이 분양가로서 정말 분양이 잘 될 것인가, 아니면 이 분양가가 정말 합리적인 가격인가를 한번 여러분과 함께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 우선 위치를 한번 살펴보면요, 여러분, 그 대전광역시 유성구 도룡동입니다. 삼백팔십이 번지. 이게 어디냐면 그 북부, 그 대전 북대전 아이씨 나가는 길이에요. 이쪽 이 하단 쪽이 이제 둔산동이 되겠죠. 아, 그리고 둔산동에서 이 다리를 건너 지나가면 여기 이쪽에 연구단지들이 많이 있는 곳이고, 어, 이쪽으로 가면 이제 전민동으로 빠지, 신탄진으로 빠지는 길이 되겠죠. 대충 짐작하시겠죠. 아, 과거 여기 무슨 롯데 호텔인가가 하나, 아, 작은 호텔이 하나 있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그래서 이 길을 따라 쭉 나가면 북대전 아이씨로 나가고, 아, 이쪽 옆에는 그 공항버스를 탈 수 있는, 어, 그 공항 시외버스 정류장이 있는 곳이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쪽 지역은 연구단지 지역입니다. 아, 현재 이백구십구 세대로, 어, 그, 현재 그 지에스건설에서, 아, 지에스건설에서 건설할 계획이고, 시행사는 한국토지신탁입니다. 아, 지금 그 앞에서, 앞 화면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분양가가 너무 높아서 과연 이 분양이 다 될 것인지 걱정도 되고, 또, 또 분양가가 높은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예, 그리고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투자 가치가 있겠는가, 여러분과 함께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이쪽 그, 그, 이 아파트가 말이죠. 어, 삼십삼 평형 분양가 기준으로 해서 십사억 천오백으로 현재 발표하고 있어요. 현재 청약을 접수 중인데, 어, 대체로 팔십사 타입은, 어, 상당히 경쟁률이 센 편이죠. 청약은 지금 현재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발표가 내일 모레 있는데요.
어, 그리고 백십오 타입, 대, 백십오, 백이십, 어, 좀 평수가 큰 것들도 역시 경쟁률이 좀 괜찮습니다. 십칠 점 칠오 같은 이렇게 또 높은 경쟁률도 보이고, 어, 백삼십육 에이 타입은 이십 세대인데 요것, 요것도 어쨌든, 어, 요즘 그 미분양이 속출하고 있는데 반가운 소식이긴 하죠. 어, 그리고 이 펜트하우스 두 채가 있는데 이것은 삼십구억 구천입니다. 십팔 대 일이란 말이죠. 이렇게 나름, 어, 최근에 이 분양 시장에서 반가운 소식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분양가가 워낙에 좀 높단 말이죠. 현재 그 평당, 아, 평당 환산 시에는 이게 평당 사천삼백육십사만 원이에요. 평당. 그리고 펜트하우스는 이제 백칠십오 해외 타입인데 이게 평당 오천칠백팔십만 원이다. 요 정도로 분석이 되고 있어요. 뭐 저도 분석을 해봤고 일종 뭐 각종 매체에서도 이렇게 보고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대전에서는 정말 우리 대전 분양시장에서는 정말로 어울리지 않는 이런 그 엄청난 그 파격적인 분양가가 왜 나오고 있는지 말씀드린 대로 계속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현재 여러분께 현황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은 제가 간단하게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현재의 분양가와 인근 실거래가를 한번 대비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프리미엄과 그 갭을 한번 계산해 볼 텐데요. 현재 그 십사억이지 않습니까? 십사억 육백만 원이죠. 현재 분양 삼십삼 평형대입니다. 근데 이, 지금 저 이쪽에 스마트, 어, 시, 뭐, 뭡니까? 스마트 시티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인근에서 그 거래가 되고 있는, 현재 거래가 되고 있는, 어, 비슷한 형, 어, 평형대의 아파트 실거래가가 십이억 사천육백만 원이에요. 그래서 차액을 보시면, 차액을 보시면은, 아, 분양가가 이제 십사억이지 않습니까? 십사억을 보고, 그 다음에 인근 실거래가 평균 봤어요. 십이억 사천이란 말이죠. 그래서 일억 육천 정도의 차액이 생긴단 말이죠. 그러니까 주변 시세에 비해서 일억 평, 저, 저 전체 가격으로 봤을 때 삼십삼 평형대입니다. 일억 육천 정도 높이 분양가가 설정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이걸 보면 이제 상대적인 갭 차이를 보면, 에, 차액이 일억 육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근 실거래가로 해가지고 비율을 보면, 아, 대략 한 십삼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분양가가, 이 아파트의 분양가가 인근 실거래가에 그 비해서, 아, 평균 십삼 퍼센트 업된 상태에서 분양가가 발표되고 있고 현재 분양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은 무슨 의미냐 이거죠.
분양가가 현재 인근 시세보다 약 아, 일억 육천, 그러니까 십삼 퍼센트 높은 수준으로 설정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 이 분양 공시라든지 실거래 자료를 어, 참고해서 제가 판단해 본 자료입니다. 자, 한 번 더 보시죠. 이 평형별이죠. 평형별 분양가 대비 가치를 한번 요약을 해 볼게요. 지금 삼십사, 저, 삼십삼 평형이죠. 분양가가 일억 사천이에요. 인근 기존 동급이, 아, 일억 천에, 저, 저, 일억 천에서, 어, 일억 삼천 정도 차이가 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초기 프리미엄이 붙어 있다. 그 기존 아파트 비슷한 형태의 위치에 있는 아파트들에 비해서 초기 프리미엄이 일억 이상 붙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백이십에서 백삼십육 해배 중대형인데요. 이게 분양가가 앞에서 살펴보신 대로 이십억에서 이십사억대입니다. 이십억에 이십사억대. 아, 근데 인근에 이 동일한 이렇게 백이십에서 백삼십육 해배 정도의 중대형, 에, 이런 아파트가 이쪽 지역에, 도룡동 이쪽 지역에는, 연구단지 이쪽 지역에는, 아, 이러한 매물이 거의 없습니다. 없어서요. 오히려 이 아파트의 경우는, 이 자이 아파트의 경우는, 아, 수요층이 고소득자, 연구단지 직장인들일 텐데, 이런 분들은 뭐 오히려 그 매력이 있어서 상대적으로 방어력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이거, 이건 뭐 스트레이트 뉴스에서도 어, 분석을 한 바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펜트하우스인데요. 이 펜트하우스 분양가가 삼십구억, 거의 사십억입니다. 이게 평당 가격이 강남권 수준이에요, 현재. 그래서 이게 평당 오천칠백팔십만 원 정도 된단 말이죠. 이 초고가의 대전에서 엄청난 금액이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이제 아마 이 시행사에서는, 아, 수요가, 아, 뭐 전체적으로, 시장 전체적으로 보면 수요가 많은 건 아니지만 이러한 펜트하우스의 수요자가 있을 거고, 이 더군다나 이렇게 아주 럭셔리하게 꾸며놓은, 어, 이 펜트하우스가 없으니까 이런 희소성에, 에, 말하자면 그 맥을 잡고 이게 이제 분양을 하고 있단 말이죠. 아까 보신 대로 십팔 대 일이잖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평형별로 분양가를 분석해 보면 요 정도 의미가 있겠다. 다시 말씀드리면 팔십사 타입은 초기 프리미엄이 일억에서 일억 한 삼천 정도 붙어 있다. 기존 거래가, 현재 거래가에 비해서. 중대형의 경우에는 분양가가 이십억 내지 이십사억대다. 그래서 인근에 동일한 고급 대형 매물이 없다.
그래서 이게 나름 가치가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 아, 저는요, 이 팔십사 타입도 팔십사 타입보다는 이미 저 프리미엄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투자를 할 경우에는 이 중대형이라든지 펜트하우스를 선택하는 것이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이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께 제언해 봅니다. 전체적으로 이쪽 그 도룡동 그 아파트 시장에 관한 시장의 맥락과 특징을 여러분께 함-, 여러분과 함께 생각을 좀 해볼게요. 이 도룡동 대덕 연구단지 인접해서는 고소득 연구원들이 많아요. 전문직 거주 비율이 높죠, 당연히. 아, 실제로 거의 한 구 년간 신규 공급이 거의 없던 지역은 맞습니다. 아, 그리고 이 해당 단지는 아, 이천십육 년 이후 이 지역에 아, 신규 공급이 거의 없었다는 점에서 희소성이 있는 건 맞다, 이 말씀 드리고, 브랜드라든지 설계 수준, 평형 구성은 아, 주로 중대형 위주로 잘 돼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아, 전체적인 평균의 그 어떤 그 상품보다 매우 상향된, 음, 그런 그 사양으로, 어, 구성되어 있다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시장의 흐름은 이렇고, 브랜드나 그 다음에 희소성 부분에 관해서 여러분께 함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다소 이제 중복이 되는 맛이 있긴 한데, 사실은 이쪽에 보면요, 강점은 있어요. 이쪽 아파트, 이쪽 지역이. 첫째는 희소성입니다. 도룡동 내에 대형 면적 위주의 신규 물량이 드물다는 점은 이미 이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어요. 그런 점에서 보면 아, 기존 아파트 인근 가격보다 일억 내지 일억 한 삼천, 삼, 사천 프리미엄이 붙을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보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러한 이유들 중에 하나가 입지적으로 우수하다. 연구단지 인근에 있어서 수요가 있을 테고, 학군이라든지 녹지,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숲세권이죠. 학세권이고, 이런 부분은 매우 양호하다는 것이 대체로 맞는 평가입니다. 아, 그리고 그 브랜드라든지 상품성은 이 아파트는 중대형 위주로 구성되어 있고요. 또 고층입니다. 비교적 이쪽에 최고층 이십육 층인데요. 이 고급 커뮤니티 등이 에, 이러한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어요. 분양, 분양하면서. 이런 부분들은 사실 강점이 맞는 거죠. 그런데 강점이 있으면 여러분, 리스크 위험 요인이 당연히 있겠죠. 이 가격 진입 장벽입니다. 현재 전용 팔십사 타입 이 형도 십사억 원대이지 않습니까? 그럼 현실적으로 우리 대전의 그 분양시장에서는 매우 괴리감이 느껴지는 가격대입니다. 현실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그 시장 변동성인데요.
우리 지역, 지금 현재 대전의 그 아파트 시장이 매우 불황입니다만은 이쪽 지역과 국가의 부동산 그 규제 정책, 또 금리 정책, 이 경기 영향 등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시장의 변동성이 매우 증폭이 크겠다. 이런 부분이 있을 것 같고, 입주 시기가 이천이십팔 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향후 이, 삼 년간 시장 흐름이 변수인데요. 어떻게 될 것이냐. 아파트 시장이 지금처럼 계속 보합세로 갈 것이냐, 아니면 이 아파트 시장이 이 상승세로 들어설 거냐, 이, 삼 년 이내에. 저는 상승세로 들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아파트의 가격은 최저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상승 기미가 있어 보인다. 물론, 어, 시장의 원리상 수요와 공급의 문제인데요. 공급이 많긴 합니다. 공급이 많아요. 그런데 모든 아파트를 일괄해서 아파트 시장을 보았을 때 일괄해서 볼 수는 없어요. 지역마다 다를 수 있고, 대전에서도 유성 다르고 서구 다르고 동구 다르고 중구 다르고 또 대덕구 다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파트 전체적으로 어디는 많이 떨어져 있고 어디는 많이 올라가고 있고, 지금 그 유성 쪽에서는 이 불황에도 아파트 경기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점을 간과할 수 없겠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저는 리스크를 초기 가격 프리미엄 부분에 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초반 resale 이슈가 발생하죠. 분양, 그래서 즉시 전매할 경우에 감가나 또는 매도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팔십사 타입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금리라든지 정책 리스크가 있어요. 향후 우리 금리 상승이 될 수도 있고 현재로서는 금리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건 맞지요. 근데 금리가 상승됐을 때 또는 규제가 강화됐을 때 매수 심리가 위축될 수도 있다. 이것을 간과해서는 안 되겠다. 이 말씀드리고, 아, 요 마지막으로 입주까지 기간인데 요건 삼 년간의 시간이 있어요. 이것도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시장 변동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면 경기라든지 공급 변화에 어, 사실은 민감할 수 있다. 요것은 염두에 두시고 투자하셔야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어서 전체적으로 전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 만약에 말입니다. 이 단지가요. 이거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이 지역 랜드마크로 자리를 잡는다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리를 잡는다면 이 중대형, 오타 나오네. 중대형 그리고 대형 위주의 고급 단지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팔십사 타입과 그 다음에 중대형, 초대형, 그러니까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죠. 저는 이런 경우는 투자가 가능하다. 아, 이런 리스크를 넘어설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예요. 그 다만 그 분양가 대비 실거래가 및 인근 단지 시세 변화가 매우 중요하죠. 그래서 입주 이후에 전매나 또는 매매 흐름도 주시할 필요가 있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보고, 이 가격대가 말입니다. 시장에서 이 수요가 제대로 받쳐줄 것인가는 아직 미정이에요. 아직 미정입니다. 아, 특히 이제 내일 모레 이 분양 당첨 결과를 발표하고 실제로 어, 말하자면 정계약을 정계약 그, 그 정계약할 수 있는 계약률이 얼마가 되느냐가 매우 중요한 판단이 되고 시장의 흐름에 어떤 그 시금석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특히 그 중대형 가구의 수요와 확보가 중요하다. 저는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결론 삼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들께서 아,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나 라고 또 생각하실 텐데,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현재 이쪽 자리는 매우 좋은 자리입니다. 입지 여건도 좋고 학세권도 좋고 숲세권도 좋아요. 근데 투자라면, 투자를 하시겠다면 어, 중대형을 하시는 게 좋겠다. 희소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팔십사 타입도 좋긴 한데 분양가가 너무 높아요. 실제로 현실적으로. 그런데 어, 이것도 뭐 나름 여러분께서 최종 판단은 여러분께서 하시겠습니다만 이 분양가가 다소 높게 잡혀 있는 건 사실이에요. 한 십삼 퍼센트 이상 높게 잡혀 있잖아요. 아니, 다른 저 신규 아파트를 대비하는 게 아니고 이쪽 지역 도룡동 지역의 기존 아파트에 대비했을 때 한 십 퍼센트, 십삼 퍼센트 정도는 프리미엄이 붙어 있다. 아, 그래서 앞으로 경기를 긍정적으로 보시는 경우라면은 팔십사 타입도 투자하는 것도 괜찮겠다. 그러나 안전하게 하려면 저는 아, 중대형과 아, 그 다음에 대형 아파트에 투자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 어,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께서 제가 드리는 정보가 매우 정확한 건 아닙니다. 그러나 전반적인 그 시장의 흐름을 살펴봤을 때 에, 이런 쪽에 투자하는 것도 매우 바람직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